Apple 정품 2024 애플워치 Ultra 2 티타늄 밀레니즈 루프는 정말 뛰어난 제품입니다. 사용자들이 입을 모아 칭찬하는 점은 우선 디자인과 착용감이에요. 티타늄 소재 덕분에 가볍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면서도 밀레니즈 루프가 손목에 잘 맞아 불편함 없이 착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. 기능 면에서도 스마트워치의 특성답게 다양한 헬스케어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. 심박수 측정, 수심 게이지 등 여러 생체 정보를 간편하게 확인할 수 있어 운동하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합니다. 특히 방수 기능이 뛰어나 수영이나 다이빙 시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이라고 합니다. 배터리 성능 또한 만족스럽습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하루 이상의 사용 시간에 감탄하며 충전 후에는 장기간 사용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하다고 이야기합니다. 아이폰과의 연동성도 훌륭하여 통화나 메시지 확인이 간편해 일상에서 유용하게 쓰일 것 같습니다. 결론적으로 애플워치 울트라 2는 스타일과 기능 모두를 갖춘 스마트워치로 패셔너블하면서도 실용적인 제품을 찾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립니다.